결과를 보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엄마랑 병원에 갔다 왔어요.
그렇죠. 이게
나 얼굴이 왜 이렇게 뚱뚱하게 나오는 것 같지?
뭐 뚱뚱해. 네가 가까이서 찍으니까 그렇지.
이별을 해놓고 친구로 지내자라는 거는
음, 암순이들은 그, 그대로 있대요. 그렇게 작아지지도 않았고 다른데 전이도 없고 커지지도 않았어요.
어, 나 지금 너무 화가 나.
음, 줄지 않아서 좀 실망했지만
아유,
네.
그래도 감사한 마음으로 그동안 조금 소홀한 부분이 없었는지 좀 보고 하던 대로 열심히 또 하려고요.
감사하고.
전 오늘 순대랑 떡볶이 먹으러 갈 거예요.
욕통을 다 다 비웠어.
<laughs> 순대 너무 먹고 싶었어.
오늘, 응. 오늘 하루
오늘 하루.
저는 이제는 화를 안 내요.
히.
그 이후에 화를 내본 게
암튼 결과 보고는 여기까지입니다.
기록한 건 한 육 년 전?
안녕. 김떡순이도 왔습니다. 이게 얼마 만에 김떡순인가요? 맛있게 먹을게요. 다 먹음.
바로 싹 비었어.
엄마 나오고 싶어?
아니.